이걸 할 거야 라고 한 번도 생각한 적이 없어요. 그때그때 재밌어서 한 것들이 노래가 되고 공연이 되고 저를 이끌어서 여기까지 왔어요. 네, 안녕하세요. 네오라이브 시청자 여러분. 저는 랩하고 있는 허클베리 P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사월에 정말 오랜만에 예, 발매한 Readmission이라는 앨범 발매하고 나서 들어오는 각종 공연들 소화하고 있고, 유월 달에 서울 그리고 칠월 달에 대구에서 각각 제 단독 공연 브랜드인 벌스데이를 열심히 준비해서 잘 진행했고 무사히 잘 마쳤습니다. 미국 이제 소설 작가 마크 트웨인의 허클베리 핀의 모험이라는 소설이 있는데, 거기에 등장한 허클베리 핀이라는 캐릭터가 어렸을 때부터 이상하게 조금 마음이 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어떤 자유분방한 모습이라든지 주변의 동년배들이 이제 유독 그 캐릭터를 부러워하고 이런 상황이 당시에 이제 힙합 음악을 되게 좋아하고 조금 자유분방하게 살던 저의 모습에 조금 잘 투영이 되는 것 같아서 허클베리 핀에서 이제 핀 대신에 P로 바꿔가지고 저의 이제 활동명으로 사용하게 됐습니다. 기본적으로 다 마찬가지일 거예요. 처음에는 그냥 듣고 따라 부르는 게 너무 좋았던 그냥 꼬마였는데, 그 한 번도 이거를 직업으로 삼아야 되겠다 아니면 이걸 본격적으로 해봐야 되겠다라고 생각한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뭐를 좋아하면은 다 그렇잖아요. 더 깊게 알고 싶고 더 좀 파고들게 되고, 이런 과정이 그냥 여기까지 저를 이끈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아, 이거의 결정적인 매력을 느낀 순간이라면, 예, 중학교 때 이제 배철수의 음악 캠프라는 라디오 채널에서 가리온이라는 팀이 나와서 프리스타일 랩을 그때 했었는데, 그걸 듣고 남들의 랩을 그냥 이렇게 따라 부르고 하는 게 아니고 나도 이걸 해보고 싶다 라고 생각했던 거는, 예, 그 딱 시기였던 것 같아요. 예. 그냥 엄청 장난감이죠. 아주 오래 갖고 놀고 있는 장난감. 그렇습니다. 그게 이제 설명의 전부인 것 같아요. 뭐 좀 부연 설명을 드리자면, 이 장난감을 갖고 노는 게 제가 이제 벌써 팔십사 년생이니까 누가 이제 다 큰 어른이 장난감 갖고 놀고 있으면은 세간에서는 막 그럴 수도 있잖아요. 아직도 그거 갖고 노냐. 근데 어떻게 해요? 이게 제일 재밌고 여전히 제가 이거를 어떤 식으로 만지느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 형태의 막 그게 나오기도 하고, 그냥 갖고 놀기 너무 재밌고 그래서 장난감이란 표현을 쓴 것 같습니다.
그냥 박자에 맞춰서 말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저는 무조건 이제 랩이니까 저는 라임이 무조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으로서 프리스타일 랩에도 라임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그 즉흥적으로 그 박자에 맞춰서 라임을 제대로 딱 박았을 때 느껴지는 그 희열 같은 것 때문에 저희가 이걸 못 끊고 아직 이 짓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평소에도 그냥 다니면서 계속 그 라임에 대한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보통 뭐를 몰두하고 하면은 내가 하루에 몇 시간 투자해서 그걸 해야지 이런 게 아니잖아요. 그냥 온 정신이 거기에 가 있잖아요. 저 역시도 당시에 이제 프리스타일 처음 접하고 그걸 완전 완벽하게 진짜 삶이 몰두돼 있을 때는 어 그냥 뭐 조금 과장 좀 더 보태면은 자는 시간을 제외, 자는 시간까지도 그러니까 모든 그냥 저의 우주가 거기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계속 머리 한쪽에서는 그 라임만 생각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나다니는 모든 것들 보면서 다 라임으로 연관시키고, 예, 그런 것들이 오늘의 예, 프리스타일 래퍼로서의 허클베리피를 만든 것이 아닌가. 올드 스쿨이 주는 좀 일차원적이고 좀 단순 무식한 맛, 이런 게 너무 예, 당시에 저에게 좀 와닿았던 것 같습니다. 제 일련의 어떤 사건을 통해서 이제 그 기간을 갖고 A Few Months Later라는 이제 이피 앨범을 내고 나서 제 그 다음 스텝에 대해서 계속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저도 이제 수많은 음악들을 digging했을 거 아니에요. 힙합 안에서 이제 서브 장르들을. 근데 뭐 그닥 마음에 와닿는 건 없었어요. 들을 때는 좋은데 제가 실제로 하고 싶다는 생각은 안 들었는데, 그냥 비스티 보이즈, 런 디엠씨 류의 이제 그런 올드 스쿨 음악을 들었을 때, 아, 이거 해야 되겠다. 바로 강렬하게 그렇게 저한테 좀 다가왔던 것 같고, 이제 선택, 그 장르를 선택한 결정적인 이유에는 예, 그냥 제 공연에 찾아와 와주시는 분들과 그냥 재밌게 놀고 싶었어요. 하여간 trap 비피엠 같은 거에다가 팬들과 놀고 싶지 않았던 것 같아요. 저는 사실 동생들보다 조금 형들이 더 편한 사람이에요. 워낙 이제 한국 힙합 러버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형들과 뭔가를 하는 것 자체에 저의 어떤 이 자기만족 엄청 조-, 예, 충족되고 자아 실현이 좀 이렇게 되는 느낌? 그래갖고 당연히 이제 형들을 모시는 거는 예, 이 앨범을 함에 있어서 너무 당연한 부분이었고, 또 장르 자체가 굉장히 이렇게 막 빠른 거는 팔십 년대 음악도 있으니까 제 그 Readmission 중에는 그거를 그냥 너무 저, 동, 저와의 동년배, 저보다 윗세대들끼리만 하면 낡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후배 뮤지션들 중에서 실제로 예, 그런 레- 레트로의 애정을 가진 팀들, 이 사람들이랑 이 올드 스쿨을 하면은 정말 의외의 조합이 나오겠다 싶었던 사람들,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반반 뭐 이렇게 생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단적인 예로 레트로에 대한 거대한 애정이 있고 실제로 음악을 그런 식으로 하고 있는 팀에는 팀 엔와이라는 팀이 있겠고, 그래서 그런 팀한테는 이 앨범의 성질이 어떻고 이거를 완전 디테일하게 설명할 필요도 없었던 것 같아요. 그냥 너네 원래 잘하는 거 해줘라. 마라는 노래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최근에 유행하는 트랩 음악의 최전선에 있는 콜캐쉬라든지 뭐 가오가이, 던밀스 같은 친구들이랑 하면은 그 trap music 하는 사람들의 그 어떤 단순 또 무식하면서 그 어떤 한 줄 한 줄에서 느껴지는 파괴력, 어? 올드 스쿨에 접목시키면은 되게 또 좋은 작품 나올 것 같다. 예, 그런 식으로 계산돼서 예, 팀을 꾸리기도 하고 예, 그런 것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뭐 Showdown이라는 노래에서는 노래의 이제 컨셉이 태그팀이기 때문에 과거에 저, 저희 세대보다 더 앞선에 가장 유명했던 이제 듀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듀오, 그리고 저랑 같이 호흡을 제일 잘 맞출 수 있는 래퍼, 그리고 요, 요즘 이제 이 시대에서 태그팀 하면은 유명한 잘하는 듀오, 뭐 이런 식으로 선정하기도 하고 예, 뮤지션들 선발했던 것 같습니다. 서울 벌스데이는 제가 원래는 벌스데이에 이제 많은 게스트들을 초대하지 않거나 게스트가 없이 하는 게 전통이었으나 이번에는 이제 Readmission이라는 앨범을 발매하고 하는 첫 번째 콘서트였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미국에 있는 도끼처럼 아예 못 오는 뭐 군 복무 중인 바비 님 같은 경우, 그런 경우를 제외하고는 가급적이면 다 불러오려고 했기 때문에 게스트 정말 많이 왔어요. 제 벌스데이도 벌스데이지만 예전 분신 때도 보면은 관객들의 에너지가 진짜 어마어마해요. 진짜 그, 그, 그 기에 눌려요, 뮤지션들이. 이번에도 아니나 다를까 그런 모습들이 좀 보여서 막 가사 절고 막 뮤지션들 나왔는데 그런 모습들 보면서 좀 카타르시스를 좀 느끼는 예, 그런 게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막 뒤풀이에서도 다 이제 한결같이 와 진짜 관객들 미쳤다. 특히나 요새의 어떤 그 여타 공연장 가면 전부 다 이게 나쁘다는 게 아니고 이제 전부 다 핸드폰으로 이제 찍고 핸드폰만 보고 거의 공연할 때도 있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코로나 이후에 공연의 문화 특히 그렇게 바뀐 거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제가 바꿀 수도 없고 뭐라 할 수도 없지만 어 그래도 벌스데이는 제가 항상 그거를 조금 강조해서 그랬던 것인지 예, 정말 정말 그 수가 없는 수준, 예, 핸드폰 대신에 손바닥 보면서 하니까 나와서 이제 공연하는 뮤지션들도 거기에 엄청난 좀 에너지와 예, 영감을 얻, 얻은, 예, 그래서 후기가 굉장히 좋아서 뿌듯했던 공연입니다.
그 사람들 없었으면 아마 음악 안 하고 있었을 것 같아요. 전 진짜 그 팬들이 없으면은 그냥 음악인으로서의 허클베리피는 진짜 아무것도 아니, 예, 아니에요, 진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아, 이 질문을 받고 저도 조금 생각을 해봤는데 이거의 차이점을 느낄 정도의 아티스트는 정말 그 언더그라운드 시절부터 해서 메인스트림에서 이 힙합 거대한 붐일 때 인기를 전부 체감해본 사람이어야 이거를 제대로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솔직한 얘기로는 사실 그 어떤 이 up down이 저한테 엄청나게 체감은 사실 안 돼요. 제가 실제로 하는 공연들이나 에, 제가 만나는 팬들의 규모 이런 것들은 좀 예나 지금이나 좀 비슷한 수준입니다. 그래갖고 그거의 차이점은 사실 저 뭐 말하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고, 당연히 미디어에서 이렇게 조명하는 부분이 상당 부분 없어졌기 때문에 진짜 그걸로 힙합을 접하고 그걸로만 이 문화 어떻게 돌아가는지 아시는 분들한테는 아예 이 문화가 없어졌다고 생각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진짜 인기가 팍 꺼졌구나. 물론 공연들이 많이 없어지고 페스티벌 많이 없어졌지만 여전히 이걸 너무 좋아하고 이거 사랑하는 사람들은 어디서든지 자기네들끼리 모여가지고 공연을 하고 있고, 저는 예, 실제로 그런 것들을 다 체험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더 예, 이거에 대한 좀 뭐 우려의 목소리를 표하는 부분이나 그런 부분엔 이해는 하는데 제가 그것 때문에 막 우려가 되고 막 이렇게 그러지는 않는, 막 감싸려는 게 아니고 힙합 분명히 욕먹어야 될 부분도 있죠. 하지만 그런 부분만이 힙합의 전부는 아니고요. 예, 정말 건강한 가사 가지고 열심히 활동하고 사람들한테 아직도 긍정적인 에너지 주는 뮤지션도 정말 많으니까 조금만 더 digging해 보시면은 한 발짝만 더 들어오시면은 만나실 수 있어요. 그리고 그런 뮤지션들 서포트 해주시면은 예, 그런 뮤지션들이 여러분들한테 다시 또 거대한 즐거움을 드릴 테니까 앞으로도 저희는 계속 여기에 있을 거고요. 많은 관심 주시면은 뮤지션들이 예, 보답하게 될 겁니다. 예. 앞으로를 생각하지 않고 사는 사람이에요. 잘 모르겠어요. 예. 그냥 그때그때 꼴리면 합니다. 그러니까 당장 이렇게 레트로에 관심이 가서 막 이런 앨범도 만들고 다음 것도 뭐 그러고 싶지만 또 언제 또 갑자기 다른 저한테 장르가 저한테 영향을 줘서 그걸 할 수도 있고, 예전에는 뭐 이제 랩으로 더 많은 사람들한테 조금 뭔가 그러니까 일종의 선민의식이죠. 그러니까 교훈도 주고 싶고 랩으로 완벽한 기승전결이 있는 사람들한테 이야기를 막 전해주고 싶은 그런 이제 뮤지션으로서의 모습도 있었지만 지금은 전혀 그렇지 않고요. 그냥 재밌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재밌고 그런 저의 재밌는 모습이 투영된 음악을 통해서 공연장에 오는 사람들도 재밌었으면 좋겠고, 예. 그거를 위해서 저의 에너지를 다 바칠 생각입니다.
전혀 없습니다. 예, 넥스트 챕터 잘 모르겠고요. 그냥 그때그때의 즐거움이 저를 아직도 음악을 하게 했어요. 그러니까 이걸 할 거야 라고 한 번도 생각한 적이 없어요. 그때그때 재밌어서 한 것들이 노래가 되고 공연이 되고 저를 이끌어서 여기까지 왔어요. 그랬습니다. 예, 잘 모르겠습니다. 넥스트 챕터. 이런 아티스트들은 결국에는 이제 자기 돈과 시간을 투자해서 공연장에 오거나 음원을 듣는 사람들이 없으면 정말 그냥 자위하는 꼴밖에는 안 돼요. 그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아직도 하는 거예요. 물론 이제 저의 즐거움도 있겠지만 그거를 지금까지 이렇게 할 수 있게 해주신, 예, 분들, 그리고 이것도 시간 내서 봐주시는 거잖아요. 이 진짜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에. 그러니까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더 뭐 더 붙이 말했어. 앞으로 무슨 음악 하겠습니다. 파이팅 막 이, 어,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그때그때 저의 재미에 충실해서 잘 만들고 여러분들과 가급적이면 좀, 예, 오래 놀고 오래 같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허클베리피의 네오 라이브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